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크리에이터 동아리입니다. 먼저 자기소개 한번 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최환이고요. 제 MBTI는 ENFJ입니다.
저는 김태인이고요. 제 MBTI는 ENFP입니다.
저는 허유정이고요. 저는 MBTI가 ISFJ입니다.
저는 최정동이라고 하고요. MBTI가 INFP라고 합니다.
저희가 모두 4명 다 MBTI가 다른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한번 생각하는 게 다르고 행동하는 게 다른지 밸런스 게임 해가지고 한번 알아볼까요?
네.
네. 그러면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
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환희는 너무 좋아. 친구랑 새로운 친구 와가지고 같이 한번 넌 이름이 뭐야?
네.
몇 반이야? 이렇게 할 것 같아?
네, 네.
혹시 그런 적 있었어요?
네. 한번 쉬는 시간에 친구가 같이 놀자고 했는데 아는 친구를 데려온 거예요. 전 모르는 친구인데 그래가지고 한 몇 시간 놀다가 친해져가지고 막 주말에 같이 놀러 가고 막 그런 적도 있었어요.
응. 응. 오. 굉장히 친화력이 좋은 타입이네요. 역시 E, 역시 외향형인 역시 환희. 네, 평소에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동아리 친구들 잘 해주고 하는 거 보면. 태인이는 어떨 것 같아요?
어, 저도 좋을 것 같아요.
갑자기 이러면? 좋을 것 같아? 태인이도? 태인이도 혹시 그런 적은 있었어요?
없, 없긴
아, 없었지만 만약에 저런 상황이 생긴다면 저럴 것 같아. 정동이는 어떨 것 같아요?
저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정동이는 아직 초등학생인가 이런 적이 한번 있었어요?
아니요?
없었어요? 없었는데 만약에 저런 일이 생긴다면 저럴 것 같다. 친구랑 뭐 이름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고 같이 한번 친해질 것 같다.
어, 그쵸?
오, 약간 여기서 선생님이 약간 다른 것 같은데 선생님 어렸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보면 선생님이 약간 좀 뭐지? 갑자기 왜 저러지? <laughs> 뭐지? 이러면서 어색한 미소 알죠? 어색한 미소 하면서 안녕 <laughs> 하고 조용히 밥 먹을 것 같아요. 약간 이런 것이 약간 좀 다른 것 같고 그럼 우리 두 번째 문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인데 만약에 여러분 혹시 수행평가 많이 보시나요 요즘?
네. 요즘 따라.
요즘 따라 많이 봐요?
저희 요즘에 안 보는 것 같아요.
요새는 안 보는 것 같아?
선생님이 저희 반 진도가 느리다고.
1번이랑 2번 중에 뭐가 더 나쁘다고 생각해요? 약간 좀 더 기분이 나쁜, 뭐 나쁘다기보다는?
둘 다 최악인.
둘 다 최악이야?
저는 물 억지로 볼펜으로 쓰는 게 번지니까 다 못 풀 수 있는 그런 변수의 상황도 있고 저거 그 숙제 몰래 베껴간 거는 어떻게 생각하면 친구를 도와준 거나 비슷한 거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것도 나쁜데 물을 엎지른 게 더 나쁘다고 생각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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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엎지른 게 더 나쁘다. 맞아. 내가 다시 해야 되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우리 태인이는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착한 거는 물을 엎지른 친구인 것 같은데 그래도 결과는 물을 엎지른 게 더 나쁠 것 같아요.
저게 더 나쁠 것 같아? 맞아. 그럴 수도 있어. 어쨌든 내가 다시 해야 되니까.
어,
<laughs> 정동이는 어떻게 돼?
그 몰래 베껴간 친구가 누군지 아는 친구면은 저 2번이 좀 더 나쁜데 모르면 1번인데 어떻게 해야 되지?
모르는 친구가 있으면 1번이 더 나쁜 친구고, 근데 만약 아는 사이다 그러면 <laughs> 불 엎지르는 친구.
예. 예. 베낀 거를 장난이라고 했죠.
그럼 정동이는 둘 다 나쁘다.
예.
둘 다 나쁘다. 선생님은 선생님 그때 2번이라고 했었어요. 왜냐면 1번, 2번. 왜냐면 저거는 잘 때 계속 생각날 것 같아요. 잘 때 자기 전에 아, 누가 저랬었지? 아, 기분 나빠. 계속 이렇게 생각이 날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 2번 골랐었어요. 약간 조금 다른 것 같은데 이것도. 그럼 세 번째 문제 한번 해볼게요. 혹시 어떤 타입이에요?
전 두 번째.
다들?
일단 먼저 말해주면은 약간 어떻게 보면 그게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런 거는 그 말해줄까 하고 물어보면서 하고 먼저 말해주기 전까지는 일단 재밌다.
어. 응. 어, 맞아, 맞아. 어. 음. 재밌다.
해봐라.
꼭 해봐라. 이런 식이에요.
네.
태인이는 어때요? 태인이는 이제 모바일 배그 잘하잖아요. 그쵸? 그러면 친구가 만약에 모바일 배그 어때? 라고 물으면 어떻게 대답을 하는 편이에요?
1번으로 말하면 일단 좀 지루해요. 어차피 게임을 하면은
어, 어,
하면서 알게 되는 건데 그걸 미리 말하다 보면 지루하고 저 2번으로 말해줘요.
그치. 음. 2번으로, 아, 이거 재밌으니까 꼭 해봐라. 이런 식으로. 정동이도 아까 선생님이랑 얘기해봤을 때 서울 2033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정동아, 서울 2033 어때?
예?
게임 어때? 라고 물으면 어떻게 대답할 것 같아요?
저도 솔직히 2번 할 것 같아요.
2번 할 것 같아요. 선생님 재밌어요? 이렇게 할 것 같아? 맞아, 맞아. 선생님도 2번으로 말할 것 같아. 우리 그럼 마지막 질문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정동이부터만 해볼까요? 정동이는 어떤 편이에요?
저 솔직히 저 반반이라고 그 무지성으로 하다가 계획을 세워.
아, 무지성을 일단 해보다가 안 되겠다 해가지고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예.
오, 맞아, 맞아. 그럴 수도 있어. 태인이는 어때요?
저도 1번인 것 같아요.
내가 보면 이게 좀 안 어울린 것 같아. 다시 해보면 되고. 환희는 어떤 것 같아요?
저도 1번이죠.
1번? 1번 그냥
일단 2번을 하면은 조금 더 하기 싫어져요.
어. 아,
일단은 행동으로 해보고 나서 그 다음에 정하는 편이기 때문에 생각을 쓰면은 좀 머리가 골치 아프다?
음. 맞아, 맞아. 괜히 또 하기 더 싫어지고. <laughs> 선생님은 2번이거든요? 2번인데, 그러다가 약간 좀 짜증이 나가지고 안 하게 되는 경우도 몇 번 있었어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간단하게 이제 밸런스 게임을 해봤는데요. 다들 어땠어요?
다들
그냥 의견 차이가 있어서 재밌게 봤어요.
의견 차이가 있었고, 맞아, 맞아. 그러니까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한테 말해준 MBTI랑 약간 이런 밸런스 게임하는 대답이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이게 MBTI가 뭐 좀 요즘 뭐 유행하고 있긴 하지만 그게 다 정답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는 거 보면. 그래서 친구들이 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나눠보는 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혹시 마무리를 한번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네, 안녕.